이제 제가 가게를 오픈하면서 같이 준비하고 같이 공유를 하면서 이 영상이 처음 시도하는 자영업자들이 준비하는 부분에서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 영상을 찍는 거고요. 지금은 비 오는 날 상권 조사하려고 앞에서 이제 인원 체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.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삼십 분 정도 됐고요. 지금 계속 한 삼십 분 동안 한 칠십 명 정도 내려가는데 지금 또 앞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명. 일곱 명 정도 또 내려가는 길이고 비율은 한 칠 대 삼? 남성이 한 칠, 여자가 삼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비 오는 날인데도 계속 사람들이 많이 그래도 내려오시네요. 이쪽으로 열면은 사장님, 이거 어떻게 매물 빨리 나갈 것 같아요? 이 정도 얘는?
아, 지금 상가 찾는 분들이 많아요.
많아요?
네, 많은데 매물이 없어요.
오늘은 드디어 가게를 계약하러 가는 길입니다. 제가 거의 일 년 가까이 이 자리를 기다리고 있었는데요. 딱 자리가 나와가지고서는 금전적인 부분이랑 그런 걸 조금 고려해서 심도 있게 고민하고 계약을 하려고 했었는데 여기가 삼각지에서 유일하게 권리금이 없이 나온 매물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다른 부동산에서 매물이 올라오면서 내놓은 지 거의 하루 만에 다른 분이 이제 계약을 하신다고 하셔서 그 건물주분께서 결정 안 하면은 다른 사람한테 넘기겠다고 말씀하셨어요. 그래서 저도 빨리 이제 어, 금전적인 부분이나 이런 거를 체크해 본 다음에 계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다고 했습니다. 원래 처음에는 천에 백오십에 나왔었는데 또, 또 잠깐 delay 되는 사이에 또 삼천에 백오십까지 올랐더라고요. 그래서 또 다시 이천만 원을 또 급하게 땡기느라고 그래도 일 년 가까이 준비한 매물이 나와서 다행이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장사 준비를 시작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구일 드디어 제가 첫 가게를 계약을 했습니다. 가게를 본 지는 진짜 거의 한 일 년 정도 됐고요. 괜찮다고 해서 계약을 하려고 했었었는데 건물주랑 세입자분이랑 좀 분쟁이 있어서 이렇게 좀 delay가 되면서 계속 delay가 되다가 어떻게 하다 일 년까지 넘어왔거든요. 그러다가 이제 그 분쟁이 좀 잘 해결이 된 다음에 갑자기 연락이 오셔서 계약을 하게 됐습니다. 일단은 평수는 한 열다섯 평? 보증금은 삼천만 원이어서 계약금으로 삼백만 원을 지급하고, 그 다음에 잔금은 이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일 날 어, 이천칠백만 원을 잔금을 치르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거의 현실적으로 이거 진행되는 거는 일월 이일부터 어, 진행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추가적으로 오늘 했었던 거는 그 건물주분이 와서 일단 영수증 삼백만 원 계약금 넣었다고 영수증 해 주셨고요. 그 다음 이 비트기 이렇게 사인, 그 다음에 여기 약간에 보시면은 특약을 되게 잘 해주셔야 돼요.
현실 사무 상태에서 임대차 계약이면 현장 공부 확인 후 계약을 진행함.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일 보증금 완납 후 공사하기로 하며 차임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이월 일일 선불로 지급하기로 함.
이 부분은 제가, 어, 사정이 생겨서 일월, 일월 한 달 동안 지금 해외에 나가게 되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, 어, 계약을 하게 되더라도 공사 이런 부분이 한 달 동안 붕 뜬다. 그래서 말씀을 잘 드려가지고 렌트 프리를 한 달 받았어요. 그래서 일월달 월세는, 어, 렌트 프리를 해주시고 이월 일일부터 백오십만 원 월세에 부가세 포함해서 백육십오만 원으로 측정을 해주셨습니다.
그리고 전기사용 변경 신청 등 임대인의 필요 서류가 있을 시 임대인은 협조하기로 함. 그다음 내부 공사는 임차인이 하며 건물 외부 공사는 임차인이 하기로 함. 이 부분은 이제
내부 공사 뭐 누수나 이런 부분은 임차인이 해, 하기로 해서 저희가 벽 부분에 조금 누수 부분이 있어서 그거는 지금 겨울은 힘들고 좀 날씨 따뜻해지면 삼월쯤에 방수 처리, 방수 공사를 해준다 하시더라고요. 어, 그리고 그때 혹시나 냄새가 많이 나서 영업을 못할 정도가 된다면 일주일에 대한 임대료를 빼주겠다 또 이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그러면 좀 잘 조율하였습니다.
물건지는 재개발 지역이므로 재개발 진행될 시 이의 없이 명도하기도 하며 임대인에게 어떤 요구도 할 수 없다.
그 지역 자체가 지금 재개발로 묶여 있는데 지금 진행은 생각보다 쉽지 않다 하더라고요. 삼각지 구역 자체가. 어, 그래서 추후에는, 어, 재개발이 됐을 경우에는 아무 말 없이 빠져야 한다 이 서약인데, 저도 어차피 최소 삼, 사 년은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일단 계약을 했습니다.
임차인은 해당 영업의 필요시 내부 시설에 대한 소방시설을 설치하고 화재 보험을 가입하여야 하며 이를 회피하여 발생되는 인사사고 및 경제적 손실을 임차인이 책임지기로 함.
화재보험을 들어도 되고 안 들어도 되는데 혹시나 화재가 나서 피해가 있을 경우에는 전부 다 제가 해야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제 오픈한 다음에 할지 안 할지는 좀 고민해 볼 것 같아요. 근데 이 부분 안 하는 분도 많더라고요, 생각보다. 이 부분 제가 조금 더 공부를 해서 다음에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다음에 임대 임차인은 개인정보 활용 및 수집에 동의합니다. 그다음에 기타 사항 민법 임대차 보호법 및 임-, 부동산 임대차 계약 일반 관례에 따르기로 함.
뭐 해서 이렇게 이게 일반적으로 지금 부동산에서 제시해 주신 특약이고요. 지금 집주인분이 따로 또 특약을 좀 더 추가해 주셨어요. 여기 보시면은
만기 시 계약서 반납, 그다음에 영업허가증 및 사업자 등록 주소 이전 후 보증금을 반환함. 그리고 임차인이 구조 변경 시 불법, 위법으로 인한 이행 강제 등, 금 등 과태료가 발생될 시 임차인이 부담하며 퇴거 시 위법사항 해제하기로 함.
이거는 불법적인 건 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거고요.
퇴거 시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필요시 유익비, 권리금, 이사 비용 등을 요구하지 않기로 함. 그다음에 이 개월 이상 임대료 연체 시 연이자 연 이십사 퍼센트 지불하기로 함. 계약 종료 후 명도 지연 시 임차인은 임대인이 통보한 기한 내에 임대차 실내 물품을 반출하지 않을 시 임대인의 처분에도 이의를 제기하지 않.
이거는 어, 계약이 끝난데도 물건을 안 빼는 그 전 케이스가 있어서 또 이것 또한 혹시나 계약이 끝난 다음에 물건을 안 빼면은 자기가 알아 처분하겠다라고 한 특약이었습니다. 근데 이런 부분은 크게 위반만 안 하고 잘 영업만 하면은 큰 문제가 되지 않아서 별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. 일단 단점은 이제 재개발 구역인데 빨라야 십 년이고 또 그게 앞에 바로 대통령실 바로 앞이어서 제 생각에는 재개발은 쉽진 않을 것 같아요. 또 정화조 부분도 있었거든요. 정화조 부분 같은 경우에는 다행히 그 건물이 이십오 인이어서 확대는 안 해도 되는데 옛날 건물이다 보니까 구청에 가니까 이렇게 정화조 청소 확인서가 있어요. 일 년에 두 번은 해달라는 각서거든요. 이거는 이제 집주인한테 받아야 돼요. 집주인이 한다고 해서 일 년에 두 번씩은 정화조를 청소한다 라는 각서가 있어야지 음식점 영업신고가 나오더라고요. 상가는 상관없는데 옛날 주택, 뭐 권리금 없이 좀 싸게 들어가는 곳은 확실히 노후된 집들이 많으니 정화조를 항상 꼭 체크하고, 여기서 만약에 용량이 늘어나면은 추가 비용이 꽤 많이 든다 하더라고요. 이제 추가로 주는 거는 음, 아까 영수증, 계약서랑 그 다음에 건축물 대장, 공제증서, 그리고 건축물에 대한 거, 등기부 등본 이런 것들을 다 주셨습니다. 그래서 일단 오늘은 잘 계약이 끝났습니다. 근데 이제 생각보다 대출이 정말 안 나와요. 저도 이제 한 무직으로 한 거의 일 년 반, 거의 이 년 가까이 있어서 일단 제 이름으로 절대 대출이 안 나오고 대출 받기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빨리 사업자 등록증을 내서 오픈 영업 신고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소상공인 가서 최대한 대출을 받는 방법도 있고, 어 일단 뭐 집담보 대출 여러 가지가 있는데 확실히 현금이 없으면은 이 삼천만 원짜리도 솔직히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지금 알아보니까 인테리어 비용도 기본 지금 시세로는 한 사백에서 사백오십이 평균 시세를 하더라고요. 그럼 열다섯 평만 해도 거의 육천만 원이거든요. 지금 주방도 거의 한 천만 원? 그것만 해도 지금 일억이어서 진짜 조그마한 거 가게를 한다 해도 거의 일억은 드는 것 같아요. 근데 일억이 현금이나 이런 부분이 다 있지도 않고 대출을 받는다고 해도 그게 쉽게 나오지 않으니 현실적으로는 누구는 뭐, 뭐 노력을 안 했다 아니면 뭐 여러 가지 말을 하는데 제 기준으로는 오천만 원짜리 가게 오픈하는 것도 그냥 일반 직장인이 오픈하기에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구청에 가면은 이렇게 영업 신고하는 구비서를 주시더라고요.
추후에 신, 어, 신고할 경우에는 신분증, 임대차 계약서, 위생교육 수료증, 보건증 뭐 이렇게 쭉 나와 있고.
이거를 해야지 이제 영업 신고가 나오니 어, 이걸 체크하라고 안내해 주셨고, 그 다음에 저희가 지금 그 전 자리가 방앗간 자리였거든요. 그래서 제조업으로 되어 있었는데 어, 일반 음식점으로 용도 변경을 하려고 갔었는데 뭐 제조업이기 때문에 일반 음식점 영업신고 나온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는 조금 더 알아본 다음에 용도 변경을 안 해, 안 하고도 영업신고가 나온다고 하면은 그냥 제조업으로 해서 어, 영업신고를 할 예정입니다. 이제 인테리어 미팅하고 주방업체 미팅하고 컨셉은 잡았으니까 디테일하게 잡고 그런 식으로 하면서 한 달을 알차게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. 일단 그래서 준비해, 준비하는 대로 정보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